안녕하세요, 셋째입니다.
안녕하세요, 베베입니다.
오늘의 초대 게스트는 베베씨! 이번에 저희가 할 컨텐츠는 하나, 둘, 빵 먹기! 제가 신림동에 있는 식빵클럽에서 빵을 구입해 왔는데요. 무화과 식빵이랑
크림치즈 식빵
을 준비해 왔습니다. 뭐부터 먹어볼까요?
이거부터 먹어요.
좋습니다. 이제 무화과 빵을 먹어볼 겁니다. 저희는 손을 씻고 왔고요. <laughs> 손으로 뜯어서 먹어볼게요.
오! 무화과가 이렇게 들어있어.
오, 한번 먹어볼까요? 한 입 같이 동시에 먹어볼까요?
짠!
짠!
이 식빵에서 빨간 맛이 나요. 그죠? 그냥 하얀 식빵 맛이 아니라 뭔가 빨간 식빵 맛이 나.
빨간맛! <laughs> 궁금해. 아니. 그럼 다른 걸 먹어볼까요? 두 번째로 먹어볼 빵은 크림치즈 빵입니다. 크림치즈 빵을 먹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<laughs> 부탁드립니다.
필수!
그리고 베베씨의 채널 구독도 부탁드립니다.
클릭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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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클릭.
두 번째로 먹어볼 빵은 크림치즈입니다. <laughs> 굉장히
꽉 차있어, 치즈가.
엄청 꽉 차있어.
맛있어, 맛있어.
이 빵이 훨씬 이 빵 재질이 좀 촉촉, 그죠? 촉촉하고 짭짤하고 이게 훨씬 맛있습니다.
진짜 맛있어요.
그럼 여기까지
<laughs>
빵 리뷰가 끝났습니다. 그러면 저희는 세 번째 영상에서 만나요.